인천 서구 강남시장에 위치하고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양푸짐 신선하고 맛있어요. 점심 특선은 물회정식, 회정식 두 가지가 있고 이날은 얼큰하고 시원한 매운탕이 먹고 싶어서 회정식으로 했어요. 주문 동시에 기본 반찬 세팅. 여보님 머리 자르고 왔는데 머리카락이 엄청 떨어져 있어요. 밥 먹기 전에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시고 이건 하시는 이쁜 울 여보 얼굴 한 번 더 봅니다.
자기 봐봐. 자기야. 아, 귀여워, 그래도.
메뉴 소개할게요. 상큼한 드레싱에 양배추 샐러드, 상추와 깻잎, 그리고 고추냉이, 쌈장이 있고요. 씻은 묵은지도 있어요. 고추와 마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뽀글뽀글 계란찜, 바삭하고 뜨끈뜨끈한 새우튀김, 짭조름한 간장 새우장, 마지막으로 진짜 맛있는 매운탕. 여기까지 나온 게 일 차로 나온 거예요. 담백, 고소, 보들보들한 계란찜이에요. 뜨끈뜨끈하니 입 조심하세요.
보돌보돌해? 와.
탱글탱글 부드러워요. 상큼한 멍게예요. 모듬회 양이 꽤 돼요. 생선, 초밥 일 인 세 조각씩이에요. 셀프 코너에서 기본 찬들은 편하게 리필도 가능해요. 간장에 고추냉이 샤샤샥 풀어서 준비하시고 해산물은 초장에 찍어야 맛이죠. 멍게는 초장 듬뿍듬뿍 묻혀야 제맛이에요. 이번에는 맛있는 생선회입니다. 양이 꽤 돼요. 회는 그날그날 다르게 준비돼요.
야, 야, 초점.
이거 나시는 간장파예요. 고추냉이 간장에 콕콕. 맛있겠다.
음.
옆에 다른 종류도 먹어볼게요. 회들이 진짜 신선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것도 간장 콕콕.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회를 먹을 땐 초장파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고추냉이 바로 넘어왔어요. 이제는 간장으로만 거의 먹는 것 같아요. 참, 해산물은 초장, 방어는 쌈장, 막장. 쌈 싸먹는 거 좋아해서 몇 점은 쌈 싸먹고, 특히 횟집 쌈장은 참기름 듬뿍, 고추 마늘 가득해서 씹는 맛 향도 풍부해서 더 좋아해요. 특히 기름진 생선이랑 궁합이 끝내주는 것 같아요. 이대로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역시 쌈을 하나 싸줘야 완성이죠. 초장파님들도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맛의 변화를 주는 새콤매콤 초장도 잊지 않습니다. 여기에 마늘 고추까지 얹어 먹으면 반찬들을 먹고 있는 동안 매운탕은 뽀글뽀글. 어느 정도 푹 익혀줘야 생선뼈에서 맛이 우러나요. 올려보는 거품 걷어주고 있네요. 역시 맛잘알. 이 맛있는 쌈장을 남기면 벌받죠. 고추와 마늘도 열심히 찍어 먹어줍니다. 중간중간 반찬처럼 먹어줘도 good!
어, 안 돼. 안 돼. <laughs> 이거 안 돼. 아.
간장새우도 맛이 끝내줘요. 안 짜요. 새우 머리에 내장도 꼬숩고 살도 탱탱해요. 간장도 안 짜고 안 달아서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고 싶어요. 껍질 까고 고추 하나 올려서 먹어줍니다. 밥을 부르는 새우장은 따로 판매도 하시더라고요. 맛있게 냠냠 먹어줬답니다. 매운탕은 계속 끓여줘요. 오래 끓일수록 더 깊어지거든요. 내 눈에 제일 이쁜 올려보 얼굴. 크크크크. 주로 라면사리 시키는데 이날은 수제비사리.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쫀득쫀득 수제비 최고! 수제비는 하나하나 골라먹는 재미가 쏠쏠해요. 꼬독꼬독 식감 천재 팽이버섯도 있고요. 향긋하고 아삭아삭한 쑥갓도 최고예요. 잘 익은 수제비 하나 건져서 입안에 쏙! 맛있어요. 아, 또 땡긴다. 조만간 또 가야겠다. 생선 머리에 살도 가득가득 발라먹는 재미가 있어요. 냄비 크기 보세요. 진짜 푸짐하고 진짜 진짜 맛있어요. 여보님과 싹 비웠습니다. 빈 접시 보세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맛 좀 하세요.